예, 안녕하십니까. 예, 비열한거리, 예, 뮤직티비 뮤직스토어입니다. 소통 공감, 음, 추억의 팝송, 여러분의 신청곡 기다립니다. 예, 오늘은 이 강아지 풀이 많이 난 곳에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 끝까지가 강아지 풀이네요. 하하하하. 예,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 무더운 여름도 지나가고 이제 가을인데 이게 마지막 이게 좀 약간 습도가 높고 아주 좀 지랄 같죠. 예. 예. 아유, 진짜 짜증 많이 나는 계절입니다. 지금 습도가 많이 음, 높아가지고. 예. 여러분들 어떻게 편하게 잘 계십니까? 예. <laughs> 제가 요즘 기분이 참 좋습니다. 음, 동시 시청자도 많으시고 또한 재방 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 좀 더, 어, 좋은 뮤직과 흘러간 팝을 겸비해서 믹싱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려야겠다면서 방송 아홉 시면은 한 여덟 시 십 분서부터 모니터링 해가면서 노트에 적기 시작합니다. 예. 아주 저에게는, 음, 너무나 기쁜 시간이고 그 두 시간의 행복이 여러분들은 들어와서 행복이겠지만은 저는 너무나 좋은 행복입니다. 예, 다른 유튜버들이 저를 보시더라도 저는 나이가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고 또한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두 시간이 너무나 행복한 시간입니다. 예, 제가 유튜브를 몰랐으면은 아마 지금쯤 또 누구 만나서 이거나 털고 술이나 먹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술시에 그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그냥 간단하게 맥주 한 캔 정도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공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열한거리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에, 좀 나이 좀 지긋이 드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육십 대 이상이면 더 좋죠. 예, 아주 환영합니다. 예, 오셔서 지나간 얘기하면서, 예, 저희 방에 오십 대, 육십 대, 예, 뭐 그렇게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많이 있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예. <laughs> 우리 저 누구야, 음? 배무인 우리 그 야구 참 항상 열심히 뛰는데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예. 여러분, 참 웃을 날이 과연 사람이 하루에 자기 혼자 생각할 때, 취침 들 때, 잠자기 전에 내가 오늘 한번 몇 번이나 웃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많이 웃습니다. 이 유튜브 때문에. 하하, 웃으면서. 예. 그래서 정직과 솔직한 방송으로 여러분 곁을 다가갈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고요. 어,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가내에 행복이 깃들기를 빌면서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하시는 일마다 예, 잘 되시기를 진짜 기원합니다. 여러분. 하하. 알았습니까? 예. 비열한 거리 팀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